안녕하세요. 오늘은 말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저의 경험과 그리고 제가 나름 공부했던 것들에 어, 정보가 있다면 좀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. 저는 그 홈쇼핑을 볼 때 쇼호스트 분들의 표정, 그다음에 느낌, 그다음에 말하는 법들을 유심히 살펴보는데요. 그분들은 정말 말을 잘하고 또 아름답게 어, 이야기를 합니다. 여러분, 일단 제가 오늘은 네 가지로 말을 잘하는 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, 첫 번째는 일단 태도와, 태도와 자신감, 그리고 공감입니다. 어, 너무 뻔한 소리인가요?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우리 사람은 정보 그 자체보다 외적인 느낌, 그 다음에 기분, 어, 그 사람의 어떠한 그런 나와의 그런 느낌들이죠. 어, 그런 것들이 더 전달 자체보다 더 크다고 해요. 정보보다. 그래서 우리는 경험들을 다 해보셨을 텐데 맞는 말이에요. 그분이 하는 얘기는 다 맞는 말인데 아, 조금 듣기 싫은 사람이 있고 조금 어눌해도 진심으로 확 와닿는 사람이 있죠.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는 어, 대화하는 화자와 청자가 있을 거잖아요. 우리는 화자 입장에서 청자들을 난 너, 나는 여러분들을 사랑해요. 여러분들을, 어, 여러분들과 같은 공감대가 있는 사람이에요. 라는 느낌을 들게 해주셔야 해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안녕하세요 하면서 웃는 얼굴로 시작을 하는, 즉 느낌을 좋게 만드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두 번째는, 두 번째는 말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예전에 조회 시간에 교장 선생님이 최고 멋질 때는 말을 짧게 하고 여러분 화이팅 하면서 운동회 그런 연설을 마치신다거나 그러한 선생님들이 아, 우린 되게 환호했잖아요. 여러분들 맞습니다. 물론 주어진 시간도 있겠고 다 있겠지만 먼저, 음, 먼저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쉽게 쉽게 결론 아주 명확하고 간단하게 전달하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미사어구, 그 다음에 어려운 단어 이런 것들을 많이 쓰시는 분이 글을 잘 쓰는 사람, 그리고 말을 잘하는 사람인 줄 저도 착각했습니다. 하지만 말을 잘한다는 건, 어, 말을 좀 줄이는 것 그 자체도, 왜냐하면 그 청자 입장에서는 계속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. 우리가 입장 바꿔 생각하면 훨씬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기업에서도 피피티를 할 때나 발표할 때 어, 좀 간략하게 아주 요점을 잘 파악하고 하고 간단하게 하는 사람이 발표를 잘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을 좀 줄이는 것, 아주 명료하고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습관을 좀 들이면 어떨까.
자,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비유하기입니다. 비유하기. 어, 이황과 이의를 수업할 때가 있었습니다. 그때 재미없고 지루하죠. 근데 지폐를 가져갔어요. 지폐를 가져가고 돈을 보여주니까 애들이 일단은 관심을 갖죠. 그렇게 좀 비유한다거나 소품을 활용하는 것. 그리고 어떠한 본질을 이야기할 때 그 나이대에 맞는 비유를 드리면 아이들이 좋아해요. 예를 들어 본질. <laughs> 저는 재미있는 비유로 팥 없는 단팥빵은 단팥빵이 아니잖아. 뭐 이런 식으로 비유를 했거든요. 지금도 뻔하디 뻔한 유튜브지만 아, 레미의 유튜브는 뭔가 정보가 있고 나랑 느낌이 잘 맞아. 그쵸? 어, 이런 것들처럼 여러분들의 느낌, 그 다음에 비유, 적절한 예시 활용은 확 화자와 청자를 이어줄 수 있는 매개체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팥 없는 단팥빵 이런 것들처럼 여러분들에게 적당한 비유는 여러분들을 말 잘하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는 계속 계속 얘기하는 것보다 잠깐 몇 초의 침묵을 활용하는 겁니다. 어, 딱 들어섰는데 어수선합니다. 그럴 땐 일부러 삼 초 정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. 그럴 때 중요한 건 뭐냐면요, 여러분. 바로 표정입니다. 화가 난 표정, 그다음에 내가 지금 말이 끊겨서 당황한 표정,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, 온화하게 초연한, 어, 난 이미 어, 여러분들의 어, 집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라는 아주 자신감 어린 그러한 몇 초간의 침묵이 여러분들을 훨씬 더 아, 뭐 있는 사람인가 보다. 저 사람 말 한번 들어볼까? 라는 생각이 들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중요한 건 억양과 그다음에 높낮이, 말의 크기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요. 제가 앵커가 아니고 어, 저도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평범한 사람들에서 어, 우리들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말을 잘할 수 있게끔 여겨지는 네 가지 정도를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해, 한번 해볼게요. 첫째는 사람은 말하는 정보보다 외적인 느낌에 많은 퍼센트를 가져가기 때문에 어, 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하고 싶어요 라는 열린 마음에 어, 그런 자신감, 웃는 표정, 긍정적인 태도 먼저 장착하시고요. 두 번째는 말을 너무 많이 하기보다 간결하게, 그리고 요점만 딱 굉장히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좀 간결한 것들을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는 비유하는 겁니다. 어, 팥 없는 단팥빵, 그 다음에 소품을 활용하시는 겁니다. 어, 지폐를 가져간다든지 뭐, 뭐 골프공, 탁구공 이런 것들로 여러 가지 수업을 비유하신다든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떠한 향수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하실 때, 어, 좀 도움을 주시는 것도 괜찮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은 침묵 활용하기입니다. 그래서 몇 초간 중요한 얘기 하시기 직전 일, 이 초 정도는 침묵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